안녕하세요. 향기소리입니다. 이 시간에는 신간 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의 준비에 걸쳐서 인간과 동물의 이해라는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인간과 동물에 관한 여러 가지 내용 중에 동물의 여러 가지 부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동물은 인간과 유대를 갖고 있는 동물들과 인간과 유대를 갖고 있지 않는 동물들이 있습니다. 인간과 유대를 갖고 있는 동물들에는 먼저 인간들이 먹는 동물들이 있죠. 그 먹는 동물들은 소나 돼지나 닭이나 오리나 사슴 등이며, 이러한 먹는 동물들은 경제동물 또는 산업동물 또는 농장동물이라고 하여서 인간의 경제생활에 도움을 준다고 하여 그렇게 지칭합니다. Industrial animal이라고 하죠. 팜 애니멀이라고도 합니다. 또한 실험동물이 있는데요. 실험동물은 인간을 위해서 희생되는 동물들을 말합니다. 대부분 mouse와 rat, 또 기니피그나 햄스터 등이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들이 복제해 놓은 복제동물이 있습니다. 이 복제동물도 맞춤형으로 할 뿐만 아니라 멸종위기동물을 복제하고 최근에는 반려동물을 복제하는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외에 인간을 유리하게 하는, 인간에게 유익을 주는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인간과 유대관계가 깊은 동물들 가운데는 반려동물과 애완동물, 그리고 치료 도우미 동물과 또 사육동물, 또 동물원 동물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인간과 유대관계를 깊이 갖고 있는 동물들을 살펴보면 이들은 여전히 인간과 같은 그런 생활을 하고 인간과 유대를 맺고 있으며 인간들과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며 함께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들의 유대와 관계가 없는 이러한 동물들이 있는데요. 그들은 인간을 때때로 감염시키는 감염동물들도 있고요. 또한 인간과 멀리 떨어져 사는 야생동물들이 있습니다. 야생동물들에는 이제 육지에 살고 있는 야생동물뿐만 아니라 바다에 살고 있는, 또 민물에 살고 있는 수생동물들도 여전히 야생동물로 분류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인간의 역사 가운데 있는 이러한 동물들이 있는가 하면 인간 문명과 함께했던 동물들도 있습니다. 인간의 인류 우주개발 사업에 참여했던 개라든지 고양이라든지 침팬지라든지 이러한 많은 우주 비행사 동물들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의 문명과 관계없는 이런 동물들이 있는데요. 이미 사라진 동물들 가운데 맘모스라든지 공룡 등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인간과 생활하거나 생활하지 않거나 유대를 맺거나 유대를 맺지 않는 여러 동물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각 가운데 접근하려고 하는 책이 바로 이 인간과 동물의 이해가 되겠습니다. 인간과 동물의 이해는 우리에게 동물에 대한 접근 방식을 알려주고 새로운 가치관을 알려줄 것이며, 최근 동물보호법과 동물복지, 동물권 등 새로운 쟁점의 핵심 문제들을 다루게 될 것입니다. 동물원 폐지라든지 또는 산업동물이나 실험동물에 대한 동물복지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동물보호론자들에 의한 동물보호 법안이라든지 또는 동물 권리에 관한 여러 가지 일들에 관해서 주요 쟁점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롭게 출간된 인간과 동물의 이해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립니다. 뒤에 추천서에는 여러 사회 저명 인사들의 추천이 담겨져 있고요. 제목은 인간과 동물의 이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